안녕하세요 여러분, 뚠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며칠 전에 희연님이 구매해주시고 갔는데 어, 재구매를 하신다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었어요. 아, 이번에는 희연님 동생분이랑 희연님 둘 다 구매를 해주셨는데 먼저 희연님 동생분 구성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만 원 램바 구매해주셨고 어, 육만 천육백 원치 구성을 했습니다. 화분은 열 세트 구매해주셨어요. 어, 구성 영상 보여드릴게요. 먼저 wrapping지 받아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요런 양면 wrapping지고 요거는 애꽁님 출처인데 제 스토어팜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으십니다. 요거 한 세트랑 그 다음에 소소 문방구 출처 라푼젤 떡메 한 세트, 뽕뽕이님 출처 떡메 한 세트, 그리고 요거는 제 출처 떡메들이에요. 정말 정말 색감이 예쁘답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 떡메도 한 세트, 요거는 라영님 출처 떡메 이렇게 들어가고 아이스크림 인스, 영양 약시, 키치 스티커, 그 다음에 요거는 출처가 안 적혀있는데 요런 인스 한 세트, 요런 도무송, 그 다음에 요거는 미코 출처, 그 다음에 요런 도무송들 다 뽕뽕이님 출처예요. 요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거는 까미 키링, 그리고 요 제 출처 미니 떡메 두 세트, 그리고 코코 얼굴 도무송 세 세트, 음, 그리고 요 곰돌이 다꾸인스도 한 세트, 그리고 요거는 다섯 도안 총 열아홉 장 들어있는데 안에는 시간이 없어서 다 못 보여드리는데 정말 정말 귀여워요. 요거랑 요렇게까지가 어, 이만 원 랜덤 박스 구성 영상이고 다음 보여드릴 것은 화분 열 세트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까지가 희은님이 구매해주신 구성 영상이고 물품 구성 영상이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덤으로 넣어드리는 팝콘 봉투입니다. 다음은 희은님이 구매해주신 오천 원 랜덤 봉투인데 어, 제가 구성을 하니까 이만 천오백 원어치 구성을 했어요. 어, 거래도 너무 깔끔하게 해주시고 매너도 좋으시고 그리고 후기도 정말 예쁘게 남겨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구성을 해봤어요. 먼저 이렇게 포토카드 네 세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 모찌 네임택, 요거는 채연님 출처, 그 다음에 요거는 앵꼬님 도안, 아림달님 출처, 그 다음에 요거는 제 출처, 그리고 요런 인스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소소님 출처 떡메랑 그 다음에 요건 뿅뿅이님 출처 떡메, 요렇게까지가 오천 원 구성 영상이고 그 다음에 희연님도 마찬가지로 팝콘 봉투 한 세트를 덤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. 요렇게까지 구성을 해보았고 이번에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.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여러분 안녕.